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은행 금리가 날이 갈수록 오르는 가운데 청와대에 국민청원 하나가 올라와서 화제를 모으고 있어. 주택담보금리가 오 퍼센트를 돌파했다는 건 지난 허동자 시간에 배워서 다들 알고 있지? 이게 뭘 뜻하냐? 대출금리까지 덩달아 상승한다는 점이야. 그래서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하나의 글이 올라왔는데 대출금리를 인하해달라는 청원글이 올라왔어. 가계대출이 이천조가 넘자 정부는 이를 관리하기 위해 대출을 규제한다는 것인데 금리 인상을 하나의 카드로 쓰고 있는 것이지. 그러면서 은행을 갑이 되어 국민들에게 이자를 받고 있는 실정인데 이미 대출이자를 내서 가계에 돈이 없는 서민들은 소비에 쓸 돈이 없어. 시장에도 큰 타격을 입고 있는 실정이야. 허경영은 이 모든 걸 내다보고 오래전부터 가계부채를 없애야 한다고 주장하였지. 그래서 코로나 긴급자금 십팔 세 이상 일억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 허경영은 이런 사태가 올 줄 알고 이천조의 가계부채를 없애 그 백조의 이자를 시장에 풀게 하여 소비를 촉진시켜 기업을 살게 하고 고용도 발생하게 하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림을 본 것이지. 더 이상 늦기 전에 허경영이 구원투수로 등판해야 이 불을 끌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